최근 국내 유명 관광지들의 서비스 문제가 연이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혼자 온 손님에게 빨리 먹고 나가라며 눈치를 줬던 여수의 한 백반집 논란부터 울릉도에서 벌어진 비계 삼겹살 논란까지 아름다운 풍경을 보러 떠난 여행객들이 오히려 깊은 상처만 안고 돌아오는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울릉도 사태는 우리가 그동안 쉬쉬하며 외면해왔던 고질적인 문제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그야말로 예고된 인재에 가까웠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여행 유튜버 꾸준히 올린 한 편의 영상이었습니다. 울릉도 여행 중 한 고깃집에서 일 인분에 만 오천 원짜리 삼겹살을 주문했는데 잠시 후 눈앞에 놓인 것은 고기라고 부르기 민망할 정도로 절반 이상이 하얀 비계로 뒤덮인 그야말로 비계 덩어리였죠. 가장 황당했던 것은 식당 측의 태도였습니다. 유튜버가 기름을 일부러 이렇게 반씩 주시는 거냐고 묻자 현장에 있던 직원은 너무나도 당당하게 저희는 육지고기처럼 각 잡아서 파는 게 아니라 퉁퉁 썰어드린다. 손님들도 구워 드시면 맛있다고 한다는 이해하기 힘든 답변을 내놓았는데요. 마치 원래 이렇게 파는 것이니 불만 갖지 말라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되자 저건 삼겹살이 아니라 껍데기를 제거하지 않은 뒷다리살, 즉 후지로 보인다는 전문가의 댓글까지 달리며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는데 결국 식당 업주가 방송을 통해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더욱 가관이었죠. 그날 제가 병원에 가 자리를 비운 사이 직원이 찌개용으로 빼놓은 앞다리살을 실수로 썰어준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해명은 현장에서 원래 우리 집은 이렇게 나온다고 말했던 직원의 설명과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정말 직원의 실수였다면 왜 그 직원은 그것이 정상적인 상품인 것처럼 당당하게 설명했을까요? 이 모순적인 상황에 대해 업주는 한마디를 덧붙입니다. 직원이 혼자 있다 보니까 실수를 했나 본데 그래도 제 책임이다. 그리고 그 문제의 직원은 현재 퇴사해서 연락조차 닿지 않는다는 너무나도 전형적인 변명을 남겼습니다. 울릉도가 제주도처럼 큰 섬도 아니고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작은 사회에서 직원이 하루아침에 증발해 연락조차 되지 않는다는 말을 과연 몇 명이나 믿을 수 있을까요? 이쯤 되면 누구의 말을 믿어야 할지 그 해명의 진정성마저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 사태에 대한 분노가 단순히 비계 섞인 고기 한 접시 때문만은 아닌데요. 바로 이런 황당한 일이 울릉도에서는 결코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은 마치 익숙한 재방송을 보는 듯한데 바로 지난해인 이천이십사 년 일 인분에 만 이천 원짜리 백반을 시켰더니 김치와 멸치볶음 등 단출한 밑반찬 몇 개가 전부인 소위 부실 백반이 나와 논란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관광객이 이게 다냐고 항의하자 사장은 두고두고 회자될 압권인 한마디를 내뱉었죠. 여기는 울릉도입니다. 마치 섬이라는 특수성이 모든 부실함과 바가지 요금의 면죄부가 될 수 있다는 듯한 이 태도. 이것이 바로 이번 비계 삼겹살 논란의 뿌리에 깊게 박혀있는 울릉도 일부 상인들의 안일한 인식이었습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단체 손님 위주로 장사한다며 일 인 손님을 대놓고 거절하는 식당들도 비일비재했으니 관광객들 사이에서 울릉도는 원래 그런 곳이라는 부정적인 이미지가 쌓여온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 아닐까요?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런 불쾌한 경험이 비단 음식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유튜버가 구만 원을 내고 묵었던 숙소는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었었는데 한여름 밤에 에어컨이 고장나 밤새 땀을 뻘뻘 흘렸음에도 숙소 측은 와서 쳐다보기만 할 뿐 아무런 조치도 취해주지 않았고, 심지어 다음날 아침에는 전국 어디에서도 보기 드문 오전 열 시 삼십 분이라는 이른 시간에 체크아웃을 재촉하는 전화까지 걸려왔으니 에어컨 고장에 대한 사과 한마디조차 없었던 건 당연한 수순이었죠. 이쯤 되면 소비자로서 한 가지 의문을 던지게 됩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보겠다는 일념 하나로 비싼 비용과 시간을 들여 울릉도에 갔는데 왜 비싼 돈을 내고 질 낮은 음식을 먹고 불편한 잠자리에서 갑질까지 당해야 하는 걸까요? 같은 돈이면 훨씬 더 쾌적하고 만족도 높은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데 도대체 왜 울릉도를 선택해야 하는지 저를 포함한 수많은 잠재적 관광객들은 그 이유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결국 남한건 울릉군수가 직접 나서 깊은 책임감을 느끼며 심심한 사과를 드린다는 공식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지리적 특성이 핑계가 될 수 없다며 가격 표준화와 친절 인증제 등을 도입해 개선을 약속했지만 이 사과와 약속을 바라보는 여론의 시선은 여전히 싸늘하기만 한데요. 그 이유는 왜 항상 누군가 총대를 메고 문제를 공론화시켜야만, 여론의 뭇매를 맞아야만 마지못해 움직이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불신 때문일 겁니다. 이미 울릉도 여행을 계획했던 많은 사람들이 예약을 취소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 것도 무리가 아닌데요. 솔직히 말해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저조차도 당분간 울릉도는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한번 무너진 신뢰를 다시 쌓는 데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여기는 울릉도라는 오만한 말이 이것이 바로 울릉도라는 감동의 감탄사로 바뀌지 않는 한 여행객들의 발길은 계속해서 다른 곳을 향하게 될 겁니다. 울릉도에 공항이 생겨 접근성이 좋아진다고 한들 과연 몇 명이나 그곳을 다시 찾게 될까요? 그 답은 이미 정해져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